안녕하십니까, 낭만수선 김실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바지 길이 늘리는 거 3탄입니다. 벌써. 자, 각 바지마다 이 바지 기장을 늘렸을 때 어떠한 점들이 다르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 바지는요, 마감 처리를 좀 다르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우선 밑단 부분을 뜯어서 이제 펼친 후에 이제 마감 처리를 할 건데요. 작업 전에 우선 확인해야 되는 게 요 표시 자국입니다. 접혀져 있던 부분에 진한 색의 원단 같은 경우에는 하얗게 변하기 때문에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연한 색의 바지 같은 경우에는 물 빠지는 거라든지 아니면 변색되는 게 좀 표시가 덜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때는 바지 늘림을 하셔도 됩니다. 바늘구멍 자국이 많이 날 때는요, 분무기를 흥건하게 물을 뿌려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 다른 원단을 덧대어서 마감 처리를 하겠습니다. 바이어스를 칠 거예요. 그래서 길이는 단면 너비가 19cm이기 때문에 1cm 여유를 주어서 둘레이기 때문에 총 한 20cm 곱하기 2에서 40cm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원단을 바이어스 방향으로 자를 거예요. 사선 방향입니다. 40cm 이상 넉넉하게 재단해 주면 됩니다. 두 장을 잘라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다리 두 군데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두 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40cm를 측정해서 40cm만 남겨놓고 잘라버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버록을 갔습니다. 바이어스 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요. 오늘은 오버록으로 바이어스를 쳐볼게요. 우선 끝을 접습니다. 접어서 오버록을 칩니다. 요때 원단의 안쪽 면이 지금 바이어스 원단하고 겹쳐져서 이렇게 박히는 겁니다. 겉면이 아니라 속입니다. 지금 이렇게 오버록을 사용하면요, 간격이 일정해요. 그래서 참 깨끗하게 나와요, 간격이. 자, 이렇게 오버록을 쳤는 상태입니다. 자, 갈라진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미싱으로 박아줍니다. 세로 부분을 박아주고 나서 바이어스 작업을 본격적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요 바이어스는요, 완전한 온 바이어스가 아니라 반 바이어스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접습니다. 기장 끝까지 접어 놓고 턱 아래, 지금 접혔는 선 아래에 봉제를 합니다. 요렇게 접어주고 봉제를 하면은 간격이 일정해요. 오버록 쳤는 간격만큼 일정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친 후에 이제 한번 접어서 마감 처리를 하면은 작업 완료됩니다.
한 단 정도 늘리는 거죠. 자, 접혔는 선 그대로 접어두고 이렇게 박으려고 하니까 속에서 박아야 되는데 밑에 원단이 있을 때는요, 바지를 뒤집어주고 봉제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래쪽에 원단이 없어요. 바이어스를 위에 두고 이렇게 봉지에 눌러주면 됩니다. 자, 바이어스 쳤는 끝부분에다가 봉제를 할 거예요. 그 부분이 아마 겉에서 박음 자국이 나왔던 부분일 거예요. 박음 자국이 아니죠. 접혀 있던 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접혀 있는 부분에 박음선이 들어가고 이렇게 바이어스 원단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냥 바이어스 안 치고 오버록 쳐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고급스럽게 이렇게 늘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